요사이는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새끼들이 많이 떠내려오네. 예? 이거 뭐 그냥 내려둘 수 없고 또 추위에 갖다 줘야지. 큰 것들은 옷이 거진 어디 돌 밑에 다 숨었는가 잘 안 보이는데 그런 새끼들이 많이 떠내려와. 귀엽기는 되게 귀엽네. 놓쳤어. 가만히 있어야지. 내가 갖다 주지. 응? 가만히 있어야지. 어휴, 가만히 있어. 물 많은데 줄게. 아이고, 잘 살아야 되는데. 이쪽에 하나. 차. 그렇지. 낙엽 속으로 들어가네. 그렇지. 더 내려오지 마.